이래서 여자만 불쌍하다. 아들이란 낳을 땐 일촌, 대학 가면 사촌, 군에서 제대하면 팔촌, 애 낳으면 동포, 이민 가면 해외 동포. 잘난 아들은 나라의 아들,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의 아들, 빚진 아들은 내 아들. 자녀들은 장가간 아들은 큰 도둑, 시집간 딸은 이쁜 도둑, 며느리는 좀도둑, 손자들은 떼강도. 아들, 딸, 며느리는 장가간 아들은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. 며느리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. 딸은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. 메달 순위. 딸 둘에 아들 하나면 금메달. 딸만 둘이면 은메달. 딸 하나 아들 하나면 동메달. 아들만 둘이면 목메달. 엄마의 일생. 아들 둘 둔 엄마는 이 집 저 집 떠밀려 다니다 노상에서 죽고, 딸 둘 둔 엄마는 해외여행 다니다 외국에서 죽고, 딸 하나 둔 엄마는 딸 내 집 싱크대 밑에서 죽고, 아들 하나 둔 엄마는 요양원에서 죽는다. 재산 분배. 재산을 안 주면 맞아 죽고, 반만 주면 쫄려 죽고, 다 주면 굶어 죽는다. 남편은 집에 두면 근심 덩어리, 데리고 나가면 짐 덩어리, 마주 앉으면 원수 덩어리, 혼자 내보내면 사고 덩어리, 며느리에게 맡기면 구박 덩어리.